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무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내 형제에게 명해서 유산을 나와 나누라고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관이나 분배인으로 세웠느냐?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욕을 멀리하여라. 재산이 차고 넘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 그리고 그들에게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 소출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 하고 궁리하였다. 그는 혼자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겠다. 내 곳간을 헐고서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물건들을 다 거기에다가 쌓아두겠다. 그리고 내 영혼에게 말하겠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간혹 그런 일들이 있어요. 유명한 식당이에요. 뭐 음식도 맛있다고 소문나고 사람들도 많이 오는 그런 식당이 갑자기 뭐 간판을 바꿔 달거나 아예 폐업을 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상하다 생각하다가 나중에 들리는 얘기가 그래요. 그 가게를 하던 그 주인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한테 가게를 물려줬는데 이게 이제 재산 싸움이 붙은 거죠. 유산 다툼이 벌어져서 서로 자기가 차지하겠다. 그래서 뭐 이게 잘 안 되면 아예 그럼 팔아서 쪼개자. 뭐 이러다가 문을 닫아버리거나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그런 형제가 등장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기 형제에게 유산을 자기하고 나누라고 명령해달라고 예수님에게 부탁합니다. 당시 유대 법에는 유산을 상속할 때는 제일 큰 형, 맏형, 맏, 맏이가 전체의 삼분의 이를 가지고 나머지 삼분의 일을 다른 형제들이 나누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다고 해요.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은 자기가 받아야 할 몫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개입을 해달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기에 예수님이 권위가 있고 요즘 표현으로 하면 카리스마가 있기 때문에 그 자기 형제 중에 뭐 누구 욕심 많은 그 사람한테 얘기하면 그 사람이 말을 들을지도 모르겠다. 이래가지고 부탁하러 온 거겠지요.
근데 예수님은 그 부탁을 거절하십니다. 그 일은 예수님이 개입하실 일도 아니고 예수님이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일을 두고 하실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욕을 멀리하여라. 재산이 차고 넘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비유 하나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부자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부자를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 우리가 보기에 이 사람이 뭐 대단히 잘못된 건 아닌 것처럼 보여요. 뭐 사실 뭐 별 문제 없어 보이잖아요. 뭐 우리도 이런 생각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야, 나도 이 사람처럼 좀 재산이 많으면 좋겠다. 돈을, 돈을 많이 벌어서 평생 돈 걱정 좀 안 하고 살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 우리도 하지 않습니까? 옛날에 제 조카가 지금은 이제 마흔 훨씬 넘었지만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한번 제가 제 조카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너는 장차 꿈이 뭐냐? 그랬더니 돈 많은 백수요 그러더라고요. 그 일 안 하고, 일 안 하고 먹고 살고 싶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돈이 없어서 문제지 돈만 있으면 이 부자처럼 하지 않을까요? 이게 그렇게 잘못하는 일일까요? 이 부자처럼 미래를 준비해서 저축하고 쌓아놓는 것이 잘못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 부자를 어리석다고 하시는 것일까요? 이 사람은 이미 부자입니다. 이미 먹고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미 남들보다 훨씬 풍족한 사람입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쌓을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은 곡식을 거두어 들였어요. 그러니까 부자는 고민합니다. 내 소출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 이 부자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 하는 생각을 할 줄을 몰라요. 아직도 부족하다고, 아직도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큰 창고를 지으려고 해요. 그 창고도 가득 차면 또 그보다 더 큰 창고를 지으려고 하겠죠. 만족할 줄을 모르고 아직도 부족하다고 하면서 더 가지려고만 하는 욕심입니다. 부자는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기로 결정합니다. 거기다가 자기의 곡식과 물건들을 쌓아놓기로 합니다. 그리고 자기 영혼에게 말합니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사람의 영혼이, 사람의 생명이 재산에 달려있다고 믿는 거예요.
이 사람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만 생각합니다. 모든 관심이 자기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고 말하는 것도 혼자서 자기한테만 말해요. 옆 사람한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혼자 그냥 혼잣말만 계속하고 있어요. 처음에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을 때 그는 속으로 궁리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말합니다. 자기만 알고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위하는 사람, 자기밖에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도 이웃도 전혀 볼 줄 모르는 사람, 자기만 아는 이 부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아. 하나님은 이 사람을 어리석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자기만 알기 때문입니다. 자기 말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게 어리석은 거다라고 하십니다. 이 부자는 자기의 소유가 자기를 보장해 준다고 믿었어요. 자기의 재산이 자기의 미래와 자기의 생명을 지켜줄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마음 놓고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마음껏 살아라. 미래를 위해서 지금 무언가를 저축하는 게 잘못이 아니죠. 하지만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은 잘못입니다. 우리는 항상 균형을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이웃을 보살피는 일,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하는 일, 살아남기 위해서 기본적인 조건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을 돕는 일, 뭐 이런 일들을 다 균형 있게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 부자 농부는 균형을 현저하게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오직 자기만을 생각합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여기서 영혼은 생명을 말하는 것이고 영혼을 도로 찾아간다는 말은 그 영혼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을 너에게서 뺏어갈 것이다 라고 하지 않고 도로 찾아갈 것이다. 그거 내 거니까 내가 가져갈게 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잠시 맡겨 놓으셨던 영혼을 도로 찾아가신다는 거죠. 이 사람은 자기 영혼이 자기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지키려고 해요. 자기 재산이 그걸 지켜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영혼이 그 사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대로 도로 찾아가시겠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뭐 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고 벌 주셔서 죽이겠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뺏어가신다고 하지 않아요.
이 사람은 모든 게 자기 거라고 생각했어요. 추수한 곡식도 이미 가지고 있는 재산도 또 자기 생명도 자기의 미래도 다 자기 거라고 내 소유라고 믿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의 생명을 도로 가져가시겠다고 하는 것은 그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하시겠다는 뜻이에요. 이 사람이 자기 소유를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의 소유인 그 사람의 생명을 하나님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살고 죽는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아무도 거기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전에 그 건, 건설회사에서 근무하던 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큰 높은 건물을 지으려면 기초를 깊게 파잖아요. 그러니까 기초를 판 다음에 뭐 뒤 공사 끝나면 거기 그 폐기물들 막 던져서 집어넣고 그런데요. 뭐 시멘트 찌꺼기 같은 거 뭐 드럼통에 담아서 던지기도 하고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던지려면 반드시 먼저 확인하고 던져야 되는데 그 같이 일하던 사람 중에 꼭 던지고 확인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한 번은 아 그래서 그 하, 하, 계속 그러지 말라고 사고 난다고 그랬는데 그 사람은 계속 그랬는데 한 번은 던지고 보니까 밑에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드럼통에 그 저 시멘트 담아서 던졌는데 사람이 이제 안전모를 쓰고 있는데 그 머리 위로 떨어진 거죠. 다 죽었구나 생각했는데 확인해 보니까 모자는 박살이 났는데 사람은 멀쩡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사람이 죽고 사는 게 사람 뜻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이 또 하나 있었답니다. 여러분 그 저기 아스팔트 그 누르는 롤러차 큰 거 있잖아요. 아스팔트 깔고 나서 그 누르기 위해서 롤러차가 지나가는데 그 천천히 갑니다. 속도를 낼 수도 없고 속도 내면 안 되죠. 그 확인하면서 가야 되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 그 롤러차에 치여서 죽었대요. 그 천천히 가는 롤러차에 치여서도 사람이 죽는 거 보고 야, 정말 사람이 죽고 사는 게 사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구나라는 걸 새삼스럽게 깨달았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생명은 하나님의 거예요. 우리 중에 누구, 누가 나 언제 태어날래? 나 겨울에 추우니까 여름에 태어날래? 나 어떤 집에서 태어날래? 자기가 결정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죠. 태어나는 게 그런 것처럼 죽는 것도 하나님 마음대로라는 거예요. 사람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생명을 회수하시면 그 많은 재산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자기 생명 하나 지켜주지 못하는데 마치 그게 전부인 것처럼 자기 인생에, 자기 인생을 재산에 다 걸어버리는 사람을 예수님이 어리석다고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비유를 맺으시면서 이 사람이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하지 못하다고 하십니다. 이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었어요. 그게 잘못은 아니에요. 문제는 자기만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 말고 다른 건 아예 보려고도 하지 않아요. 보려고도 하질 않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의 비유 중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있잖아요. 거기 등장하는 부자가 바로 이랬습니다. 그 부자는 자기 집 문 앞에서 고통스러워하는 나사로를 아예 보지를 못했어요. 관심도 없었고 보려고도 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았죠. 그게 그 부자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이 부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은 계속 자기와 이야기합니다. 자기 말고 다른 사람하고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도 이웃도 그의 눈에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부자는 내 소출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라고 혼자 궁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 그냥 내가 다 써야겠다. 혼자 결정합니다. 그는 자기 말고 다른 누구에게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웃은 물론 심지어 하나님에게조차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 거라고만 생각했지요. 그러니 내 거 내가 혼자 가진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는 이미 충분히 큰 곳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걸 다 헐고서 그보다 더 큰 곳간을 짓기로 합니다. 거기에 내 곡식과 물건들을 쌓아두겠다고 합니다. 끝까지 내 거예요. 끝까지 자기만 생각해요. 내 소출, 내 곳간, 내 곡식과 물건들 계속 내 거, 내 거, 내 거라고만 말합니다. 심지어는 자기 영혼도 자기 거라고 생각해요. 그의 세상은, 그의 우주는 자기 혼자만 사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의 것인가? 내 영혼은 누구의 것인가? 이 모든 것을 가진 나는 누구의 소유인가? 여러분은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의 영혼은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 인생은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 생명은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 가운데 자기 목숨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사는 것과 죽는 것을 자기 뜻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 부자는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을 자기 거라고 믿었어요. 그러나 막상 그 자신이 누구 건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면 내가 내 거라고 믿고 있는 것들은 누구의 것일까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지 말아야 한다고 하시지 않아요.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 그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자는 재물이라는 우상을 자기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어요. 근데 따지고 보면 재물이라는 우상보다 먼저 섬기는 게 있어요. 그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이 되어 있는 거예요. 모든 게 나를 위해 존재한다. 모든 게 내 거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섬기는 거예요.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위하고 자기만 잘 되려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섬기는 겁니다. 이, 이, 이런 우상 숭배는 현대 문화 속에서 일상화되어 있어요. 오늘날 세상은 모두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많이 가져라, 많이 즐겨라, 더 많이 소비하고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즐겨라. 너만 행복하면 된다. 다른 사람 신경 쓸 거 없고 너만 잘 살면 된다. 이 세상에서 너무나 많이 듣, 듣는 얘기잖아요. 오늘날 세상은 예수님이 어리석다고 하시는 것을 가장 지혜로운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내 곳간을 헐고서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물건을 다 거기 쌓아두고서 나 혼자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이게 오늘날 세상의 성공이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그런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일에 인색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사용하는 데 인색하지 않은 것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 시간을 사용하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겁니다. 주일에 한 시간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아이고 시간이 너무 아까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서 인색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아까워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서 인색한 겁니다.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사람들을 환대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을 낭비고 쓸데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내 주장, 내 계획, 내 고집 때문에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고 사람들 사이에서 다툼이 벌어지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일을 하는 게 하나님께 대해서 인색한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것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한 것처럼 내가 가진 것을 필요한 것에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용서하고 이웃을 품어주는 것, 미워하지 않고 그 사람을 탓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부요한 겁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것은 마리아처럼 만사 제쳐놓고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것은 자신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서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의 재물을 쌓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것은 내가 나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내 마음대로 나만을 위해 쓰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도로 찾아가신다고 해도 세상 재물에 미련이 남아서 차마 눈을 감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나라에 가게 되어서 너무나 기뻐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멈춰야 할 때를 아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충분하다라고 말할 줄 알고 그리고 그때 멈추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 부자는 이미 오래전에 이제는 충분하다고 말했어야 했어야 해요. 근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욕심이 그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았어요. 마지막 기회가 왔을 때 그는 멈춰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창고가 비좁으면 창고에 쌓으려고 하지 말고 나눠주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는 이미 가득 찬 창고를 헐고 더 큰 곳간을 지으려고 합니다. 멈춰야 할 마지막 기회에 이제는 충분하다라고 말하지 않고 끝없이 계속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멈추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십니다. 멈춰야 할 때를 놓친 이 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제는 충분하다. 이걸로 충분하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말씀이에요. 하나님, 이걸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너무너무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이 내게는 과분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며 살겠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이미 충분하다고 믿는 것, 그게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것입니다. 어렵게 사는 친구가 있어요. 볼 때마다 안쓰러워서 뭐 큰 도움은 주지 못해도 밥도 좀 사고 약간씩 뭐 용돈도 주고 그랬어요. 근데 하루는 그 친구가 밥을 사겠다고 해요. 야, 네가 무슨 돈이 있냐? 내가 살게. 그래도 아예 오늘은 내가 꼭 살 거야. 하면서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나 오늘 돈 있어. 나 부자야. 그러면서 그동안 신세진 거 고마워서 오늘은 꼭 자기가 밥을 사겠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뭐 어디서 돈이 좀 생긴 모양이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부유하다는 게 이런 거, 이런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늘 하나님께 신세지면서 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가 온전히 살 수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께 대해서는 고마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다가 한 번쯤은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은 나 부자예요. 내가 하나님께 뭐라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하나님께 밥을 사드릴 수는 없고, 뭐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뭐 교회에 헌금을 하든지 어려운 이웃을 돕든지, 아무튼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찾아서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신세 갚는 일이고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거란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뭘 해드릴 수 있겠어요? 우리가 뭘 그렇게 가진 게 많다고 하나님께 뭐 대단한 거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이미 충분하다고 믿는 것, 그래서 늘 감사하고 늘 염치 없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는 걸 기쁘고 만족하면서 사는 것, 그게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이 되라고 하십니다. 이 부자는 자기만 생각하느라 하나님께 부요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아예 하나님을 생각조차 하지 않고 살았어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일까요? 아까 우리 찬양대 찬양하는 걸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찬양은 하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근데 정말입니까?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부요한 사람입니까? 솔직하게 너무너무 인색하지 않습니까? 어리석은 부자가 자기의 풍부한 재산 때문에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합니까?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만족합니까? 어리석은 부자가 곳간을 허물고 더 크게 지으려고 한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 내 미래는 내 손에 달렸다고 한 겁니다. 근데 그게 지금 우리 모습 아닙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다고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나 스스로 나를 지키려고 내 힘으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셔야 할 일을 나 혼자 하겠다고 덤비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이 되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에요. 뭐 전 재산을 다 바쳐야 되는 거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넘치도록 베풀어 주십니다. 내가 지금까지 누구 덕으로 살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을 움켜쥐고, 야, 이거 아니면 죽는다, 죽어도 놓치지 말자, 그러지 말고 손을 펴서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 그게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 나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세상에서 어리석은 부자로 살지 말고 하나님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하나님 나라의 부자로 살라고 하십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의 생명을, 나의 인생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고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실제로는 부요하면서도 저희는 늘 저희가 가난하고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의 끝없는 욕심 때문입니다. 주님, 어리석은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어리석은 부자와 너무나 닮아있는 저희를 용서하시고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것으로 만족할 줄 알게 하시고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늘 감사하며 기쁘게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혼자 움켜쥐려고 하지 말고 손을 펴서 나누고 베풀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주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언제나 언제까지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